이제 앞으로 저희가 할 컨텐츠가 제가 생각하기에 몇 개가 있는 것 같은데 제일 큰 게 스위스잖아요.
응.
그거에 대해서 더 간단하게 얘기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
아, 제가 어, 사월 둘째 주에 스위스 취리히로 들어가서 독일에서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는데요. 스위스 취리히에 가는 이유는 에어렉스와 함께 콜라보레이션을 하게 됐는데 스위스 공장에 직접 가서 정말 이 에어렉스 매트와 밸런스 패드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눈으로 직접 보고, 우리가 좋다 좋다 그리고 뭐 비싸다 비싸다 이렇게 하는데 그런 그 어떤 공정으로 만들어지길래 우리 소비자가가 이렇게 높은지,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어, 강도가 좋고 유지되는 어, 견고함이 있는지를 저도 한번 같이 파헤쳐 보려고 해요. 그 다음에는 차를 타고 아마 독일로 넘어갈 거예요. 독일의 FIBO라고 정말 세계에서 가장 큰 피트니스 컨퍼런스가 매년 열려요. 이번에 스위스 출장을 가는 김에 이제 독일에 가서 독일에 또 에어렉스 부스가 열린다고 해서 거기 부스도 들릴 겸, 그리고 올해와 그리고 내년에 피트니스 트렌드는 어떤지, 그리고 독일의 피트니스 산업은 어떻게 앞서 나가고 있는지. 저번에 영준 코치님이 말씀하셨잖아요. 독일 백 년 앞서가고 있다고. 보디빌딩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끝난 것이었다.
바디빌딩도 이미 다 지났지. 이제 안 하지. 다 지나서 이제 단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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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보다 못해도 한 백 년은 빠른 느낌?
그래서 스위스와 독일 출장을 다녀올 거고 영상으로 담아오겠습니다. 그때는 운동 영상이 아니라 그런 정보로 여러분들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스위스 장면 저도 모르겠어요. 가봐야, 저 스위스 처음 가거든요. 가서 이제 좀 담아오고 공장 어떤지 뭐 어떻게 컨텐츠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피디님이 잘하면 되겠죠?
그래서 맛집도.
맛집은 저는 이제 그 에어렉스 대표님이 가자는 대로. 아, 그리고 아마 가능할 것 같은데 제 회원님도 만날 겁니다.
저는.
응? 피디님은 그 다음에 <laughs> 그 내가 어, 피디를 데려가려면은 돈을 많이 써야 되는데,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많이 해주셔야 우리 피디님이 함께 할 수 있습니다. 다음에.